안녕하세요. 색종이 놀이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름에 피는 예쁜 나팔꽃을 만들어 볼게요. 지금부터 천천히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 나팔꽃은 꽃이 색종이 한 장, 잎이 사분의 일 크기의 색종이가 한 장 필요합니다. 원하는 색깔의 색종이로 준비해 주세요. 저는 보라색 꽃을 만들어 볼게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꽃을 만들어 볼게요. 원하는 색깔을 위쪽으로 놓아주세요. 먼저 사각 주머니를 만들어 줄 건데요. 사각 접기 두 번 해주세요. 펼쳐주세요. 한 번 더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이번에는 삼각접기 두 번 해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이제 위에 한 장을 펼쳐볼게요. 이때 왼쪽의 꼭지점을 오른쪽 꼭지점에 오도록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한 장을 펼쳐볼게요. 이때 오른쪽의 꼭지점을 왼쪽 꼭지점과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러면 사각주머니가 만들어졌어요. 이제 한 장씩 펼쳐볼게요. 안쪽까지 벌려주신 다음에 위아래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종이를 왼쪽으로 넘겨주세요. 똑같이 한 장을 펼쳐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왼쪽에 있는 종이들을 오른쪽으로 접어주세요. 마찬가지로 남은 두 군데도 똑같이 펼쳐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다 접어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아래쪽에 뾰족한 부분을 위쪽으로 접어볼게요. 이때 양쪽 꼭지점 끝까지 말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다 접어주신 다음에 펼쳐주세요. 뒤집어줍니다. 이제 선대로 접어볼 건데요. 이때 가로와 세로 대각선들은 안쪽으로 접어주시고 나머지 선들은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 저는 여기 오른쪽 위쪽에 이 도형을 중심으로 접어볼게요. 살짝 돌려서 왼쪽부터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순서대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순서대로 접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오른쪽을 세로 중심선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종이를 두 장을 왼쪽으로 넘겨줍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오른쪽 종이를 넘겨줄게요. 그리고 두 장 더 오른쪽으로 넘겨주세요. 마찬가지로 오른쪽을 아이스크림 접기 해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한 번 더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세요. 네 군데를 다 접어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뾰족한 부분을 위쪽에 꼭지점보다 조금 아래쪽으로 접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위쪽을 펼쳐볼게요. 이렇게 펼쳐주신 상태에서 여기 옆쪽을 접어줄 건데요. 여기 사이에 공간에 손가락을 넣어서 가운데 교차점까지 벌려주시고 왼쪽에 윗부분도 꼭지점까지 벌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펼쳐서 접어주시면 돼요. 이쪽도 해볼게요. 안쪽 끝까지 펼쳐주시고 위쪽은 여기 꼭지점까지 벌려서 접어주세요. 오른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뒤쪽에 공간에 손가락을 넣어주시고 안쪽 중심점까지 벌려주신 다음에 옆쪽에 꼭지점까지 벌려서 접어줍니다. 여기도 똑같이 벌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다 펼쳐주시면 짠! 꽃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잎을 만들어 볼게요. 원하는 색깔을 아래쪽으로 놓아주세요. 그리고 살짝 돌려서 마름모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이제 삼각접기 두 번 해주세요.
펼쳐주세요. 아래쪽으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아래쪽을 세로 중심선에 맞추어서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세요. 왼쪽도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위쪽에 뾰족한 부분을 아래쪽으로 펼쳐서 접어주세요. 꼭지점까지 펼쳐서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왼쪽도 똑같이 대칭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위쪽에 뾰족한 부분을 안쪽으로 조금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뒤집어주시면 짠! 잎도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꽃 아래쪽에 잎을 붙여볼게요. 그렇죠? 꽃 아래쪽 한쪽에 풀칠을 해주세요. 이렇게 풀칠을 해주신 다음에 잎을 뒤집어서 원하는 위치에 맞춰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주면 짠! 나팔꽃이 완성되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번 시간에는 예쁜 나팔꽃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나팔꽃은 여름에 피는 나팔 모양의 꽃이랍니다. 나만의 예쁜 나팔꽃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색종이 놀이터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